요즘 김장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 긴 시간 동안 한 자세로 일하다 보면 근골격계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투데이 오늘은 김장증후군에 대해 박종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발표에 따르면 올겨울에 약 팔십육 퍼센트의 가구가 김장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양의 김치를 한꺼번에 담그다 보면 장시간 같은 자세로 일을 하면서 이른바 김장증후군에 시달릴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배추를 소금에 절이고 양념을 버무리는 과정을 쪼그려 앉아서 하거나 허리를 굽힌 자세로 하기 때문에 근골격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장시간 허리를 굽히거나 앉아있는 자세는 체중의 몇 배에 달하는 하중을 척추와 무릎 관절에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과도한 집안일로 허리가 아프거나 추간판 탈출증과 같은 척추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무리한 동작을 삼가야 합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는 근육이 수축하면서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통증과 부상 위험이 높습니다.
같은 자세로 오랫동안 일을 할 때는 허리를 펴는 스트레칭을 틈틈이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김치통처럼 무거운 것을 들 때는 몸에 최대한 밀착시켜서 천천히 하체의 힘을 이용해서 드는 것이 요통 예방에 좋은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김장 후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관절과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기 위해 따뜻한 물에 반신욕을 하거나 찜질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박종웅입니다.